안녕하세요, 올바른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소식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몇 가지 많은 소식들을 조금 바리바리 싸들고 왔는데요. 반갑습니다. 바로 시작해보죠. 우선은 큰 이야기들을 몇 갈래로 정리를 하고 들어가 보죠. 첫 번째는 폭스바겐이 배터리데이에서 내놓은 테슬라의 소형 모델의 대항마로서 Small BEV, 작은 배터리 전기차 프로젝트를 시행하고 있는 듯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중국 시장은 내년에 보조금의 해가 될 듯한데요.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이야기들은 뒤에 얘기가 나올 예정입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는 독일 시장에서 펄스 혹은 풀스라고 불러야 될까요? 이런 시장 조사 업체에 따르면 테슬라가 브랜드 충성도 1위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조금 더 정확히 하자면 열성팬이 많은 기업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폭스바겐은 새로운 시대의 판매를 늘리기 위해 더 엄격한 기후 규제로 바뀔 것을 예상하고 그렇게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미리 대중시장을 위한 소형 전기차 개발을 추진하고 나섰는데요. Small BEV 프로젝트에 따라 엔지니어들은 이제 24,000달러에서 3만 달러 사이 정도로 구매할 수 있는 폭스바겐 폴로 같은 크기의 순수 배터리 전기차를 개발하고 나섰습니다. 이것은 이번에 판매되는 ID3보다도 훨씬 더 저렴하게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아직 폭스바겐은 차량이 어떻게 생겼는지, 언제 출시될지, 어디에서 만들어질지에 대해서는 세부 정보를 밝히지 않았는데요. 앞으로 유럽연합은 더 엄격한 배기가스 배출 목표를 설정할 것으로 예상하면서 폭스바겐은 유럽 내 자동차 판매 비중에서 하이브리드 및 전기차 비율을 이전 목표였던 40%에서 2030년까지 60%까지 늘리겠다고 발표하면서 그래서 2030년까지 300대의 전기차 모델을 내놓겠다는 발표와 5년간 730억 유로의 투자, e-mobility 분야에만 350억 유로의 투자가 있었고 2025년까지 약 150만 대의 전기차를 1년에 양산할 capa를 갖춘다고 말했죠. 그런데 테슬라의 성장세가 꽤 매서운 부분이기도 하지만 테슬라가 2021년에 약 100만 대에서 135만 대, 맥시멈으로는 이 정도까지를 예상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폭스바겐은 바뀌어야 한다. 이것은 누가 한 말일까요? 자동차 업계의 소식을 많이 들어보신 분들이라면 이분의 얼굴을 보고 바로 유추하셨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다름 아닌 폭스바겐의 chairman 허버트 디에즈입니다. 허버트 디에즈는 11월 28일 테슬라를 따라잡기 위한 미션 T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다시 한번 이야기했습니다. 2015년 폭스바겐이 전사적으로 모여 미래를 도모했던 시기 이후 두 번째 워크샵이었습니다. 폭스바겐, 아우디, 포르쉐의 고위 간부 31명이 미션 T에 참석했고 이 행사는 전통적인 automaker가 미래에만 전념하고 있는 테슬라를 어떻게 이길 수 있느냐, 이것에 대한 따라잡을 수 있는 전략을 설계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에 대한 제약에도 불구하고 폭스바겐, 아우디, 포르쉐 임원 31명은 3일에 걸쳐서 해당 회의를 진행했고 첫 번째 질문은 이것이었습니다. 2024년까지 기술 측면에서 테슬라를 따라잡기 위해 우리가 지금 6개월 동안 무엇을 달성해야 합니까?
그 결과 그들은 마르커스 듀스만과 아르테미스 프로젝트를 주도하에 폭스바겐의 외부인 아우디에서 소프트웨어 및 하드웨어 리소스 그룹을 전사적으로 모았고, 폭스바겐은 허버트 디에즈인 가장 위에서부터 혁신의 물결을 다시 시작하는 몇 안 되는 OEM으로 꼽힐 것 같습니다. 폭스바겐의 허버트 디에즈가 최근에 올리는 글 중 그의 혁신성을 볼 수 있었던 글이 있었는데요. 바로 탄소 가격제를 오히려 올리자고 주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전에 11월 6일 테슬라가 중국 산업기술정보부에 모델 Y에 대한 생산 서류를 올렸다고 전해드린 바 있었습니다. 그에 대해 테슬라는 상하이에서 만든 모델 Y의 SUV를 중국 내부에서 판매할 수 있는 허가를 바로 월요일 날 받게 되었습니다. 산업정보기술부는 월요일 날 이 사실을 웹사이트에 승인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경찰차 하면 닷지 차저가 떠오르는 것이 보통의 생각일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인디애나주의 바저스빌에 있는 경찰서에서는 차를 좋아하시는 경찰서장 덕분에 약 1년 전 테슬라 모델 3를 경찰차로서 개조한 바 있습니다. 기존의 가솔린 내연차에 비해서 제로백 등으로 대표되는 빠른 가속력과 특수 상황에서 쓰일 수 있겠지만 조용히 이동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특히 연료 비용이 저렴하다는 점을 꼽을 수 있었죠. 테슬라 모델 3와 닷지 차저 중 약 1년 13개월 동안을 사용하면서 얼마를 썼는지에 대해 경찰서장 토드는 테슬라 모델 3와 닷지 차저의 비용을 일일이 기록해 두었습니다. 그 결과 어땠나요? 닷지 차저의 1년 총 유지 비용은 7,580달러, 그중 가솔린을 채운 것이 5,045달러, 오일을 약 두 달마다 한 번씩 갈아서 261달러, 그 외에 유지보수비는 2,273달러가 쓰였습니다. 그에 반해 테슬라 모델 3는 전기 비용으로만 825달러, 이것이 전부였습니다. 이에 따라 총 13개월간 닷지 차저는 7,580달러를 사용하였고 테슬라 모델 3는 825달러를 사용하였으므로 지금까지 딱 잘라놓고 볼 때 닷지 차저의 총 유지비가 총 9.18배 더 비쌌다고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가베를린에서의 대략적인 얘기인데요. 전기차에 대한 주요 장애물은 배터리의 부족이기 때문에 배터리에 대한 얘기는 많은 얘기를 물고 오곤 합니다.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유럽의 배터리 컨퍼런스에서 참여한 것에 대한 디테일을 추가하는 부분인데요. 머스크는 배터리 셀 공장에서 카토로드에서 현재 돌아가고 있는 파일럿 플랜트를 처음으로 대형 스케일로 짓게 되는 것이 이 기가 베를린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아직까지는 배터리 공장에 대한 디자인 작업 중이기 때문에 구체적인 계획이나 응용 계획은 아직까지 보이고 있진 않습니다. 그러면서 들어온 소식에 따르면 프라운호퍼의 시스템 및 혁신연구소가 리서치한 결과에 따르면 테슬라가 셀을 생산함에 있어서 1기가와트시 정도당 대략 40명 정도의 작업자를 필요로 할 것이라는 예상 자료가 있었고, 이에 따라서 볼 때 처음 계획이 있던 100기가와트시 양산 시 셀 생산 인력으로 4,000명 정도를 확장 계획인 250기가와트시까지 목표대로 확장하게 될 경우 배터리 셀 생산 인력으로만 약 10,000명을 고용하게 된다는 단순 계산이 있었습니다. 물론 실제로는 더 적을 수도 있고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프라운호퍼 연구소의 발표를 기반으로 단순 계산을 한 것이니까요. 그러면서 추가로 기가베를린에 대한 소식은 테슬라가 독일의 브란덴부르크 공장 부지 인근에서 더 많은 나무를 벨 수 있도록 승인을 받았습니다. 현재 기가베를린 현장은 개발 중인데요. 이번에 나무를 추가로 제거하는 허가를 요청했고 그에 대해서 11월 30일 아침에 승인을 받아내게 되었습니다. 파이프라인 시스템 및 스토리지를 위해서 필요한 구역으로서 82.8헥타르만큼의 토지를 개간할 수 있게 되었는데 원래는 8월 말에 신청을 했던 것이나 지금까지 지연되어 오다가 이번에 승인이 나게 되었습니다. 테슬라는 특히 기가베를린 한다 그러면 환경이라는 키워드가 함께할 것 같은데요. 상대적으로 이에 대해서 민감하게 잘 적응을 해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 그루를 벌채할 때마다 추가로 세 그루의 나무를 심고 야생동물들을 보호하는 등 몇 가지 약속들을 하고 지킨 바 있는데요. 그래서 생겨난 일종의 해프닝 중 하나였던 점은 2020년 4월쯤에 기가베를린의 마지막까지 나무 한 그루가 이렇게 남아 있었던 바 있습니다. 왜 그랬냐면은 저 마지막 나무가 박쥐의 동면 장소 중 하나였기 때문입니다. 그 후에 삼림벌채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마무리했고 잘 해결은 되었습니다. 물론 이게 남아있다고 그래서 뭐 알박기 하듯이 이거 하나 때문에 다 기다리고 있었던 상황은 아니고 나머지는 이제 leveling 작업을 하고 각각의 섹터별로 진행할 구역부터 먼저 진행하는 테슬라식 빠른 속도의 건설 특성상 다른 곳에서는 사전 작업들을 미리 다 해두고 있었죠. 그러면서 잘 아시다시피 리프레시 모델 3로 넘어가 보죠. 여기에 대해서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연구소 수준으로 정확한 환경에서 측정된 상황은 없었기 때문에 어떤 영상에서는 오히려 리프레시가 소리가 더 많이 나는 경우도 있었고 그랬습니다만, 최근 나온 영상에 따르면 2019, 2020 버전에 따른 모델 3는 스마트폰 데시벨 측정 앱으로 75데시벨 정도의 평균을 냈고 이번에 리프레시에서는 약 73데시벨 정도의 기록을 냈습니다. 아직 이제 정확한 비교 영상들이 나오고 있진 않다 보니까 이에 대해서는 추가로 소식이 들려온다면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인민재무부 발표 결과 2021년에 신에너지 자동차의 보조금을 내년에는 올해 보조금 수준의 3배 이상으로 정확히는 3.34배가 된다고 합니다. 모델 3와 모델 Y 이번에 나온 것도 신에너지 자동차 인증을 받았던 만큼 중국 위주의 전기차 시장 드라이브는 점점 더 가속화되는 전망입니다. 니오의 모델군에 비해서 모델 Y가 더 싼 구간이 존재하므로 그에 대해서는 물론 니오도 함께 성장하는 원년이겠지만 모델 Y의 브랜드 충성도를 생각해 볼 때 조금은 중국 시장 내에서 더 많은 성과를 내는 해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전망됩니다. 또한 그러면서 기가베를린이 잘 되어서 의존성이 조금 심화되지는 않았으면 하는 바람도 생기네요. 물론 중국 입장에서는 자국의 전기차 산업 페이스메이커이기 때문에 갑자기 뭐 쳐낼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테슬라 입장에서는 추가 투자를 통해 전기차 충전기를 만드는 방향으로 보조금 정책에 맞게 발빠르게 대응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요. 요약해보자면 내년은 모델 Y 및 전기차 충전기까지 테슬라가 직접 생산 및 판매하게 되므로 중국 내에서 더 많은 제품을 생산하게 되는 해입니다. 그러면서 모델 3는 30만 대 판매 중 10만 대가 유럽향인 것과 달리 모델 Y는 25만 대 판매 정도 예측분 중 1만 대 정도가 유럽향으로 대부분 중국에서 소비될 것을 예상받고 있죠. 또한 아까 말씀드렸듯이 보조금을 발표했는데 그 규모가 올해 3배 이상이라는 점입니다. 이로써 생각해볼 때 정량적으로 보자면 2019년에 중국에서 팔린 신에너지 차가 120만 대 정도였음을 생각한다면 앞으로 2025년까지 5년 안에 신에너지 차 판매량은 5배 정도 이상 늘어나게 된다는 점입니다. 물론 그 가운데 쉐어를 얼마나 유지할 수 있느냐가 관건일 수 있으나 아직까지 테슬라는 만드는 대로 팔리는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독일의 시장조사 기업인 풀스는 14개 산업 178개 브랜드 범주 내에서 11만 77개의 실사용자 리뷰를 뽑아냈고 그들이 어느 정도만큼 자신이 사용한 브랜드를 남들에게 추천하는지에 대해서 조사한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 결과 테슬라는 전체의 178개 브랜드 중 남들에게 추천하는 브랜드로서 1위를 기록했습니다. 아무래도 이 풀스가 조사하려고 했던 것은 어떤 브랜드가 적극적인 추천자를 보유하고 있느냐, 이것에 대한 확인하려고 했던 것이고, 특히 이번 조사가 흥미로웠던 점은 자동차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브랜드를 기반으로 진행한 것이기 때문에 눈길을 끌고 있는 것입니다. 적극적인 추천은 회사 입장에서는 가장 비용이 많이 드는 신규 고객 유치에 대한 비용과 시간을 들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좋은 점이겠죠. 최고의 광고는 만족한 고객들로부터 나오니까요. 오늘은 이렇게 다양한 소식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요약해보자면 폭스바겐은 테슬라의 배터리 데이에 맞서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그리고 그 중에 일부로서 Mission T 워크샵과 테슬라 소형차 전략에 맞선 Small BEV 프로젝트 같은 것이 진행 중이다. 그리고 중국 시장은 내년 모델 Y를 주축으로 많은 기대를 받고 있고 보조금 폭발의 해가 지속될 것이다. 또한 독일에서의 브랜드 충성도 1위를 기록했다는 점, 애플보다도 더 열성 팬 비중이 높았다는 점을 전해드렸습니다. 오늘도 그러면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올바른이었습니다.